구독과 댓글 해주신 분들 중에 매 영상당 한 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립니다. 스타벅스.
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신 대리입니다. 뭔가 특별한 차를 원하시는 분들, 남과 다른 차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꼭 추천드릴 바로 이 앞에 있는 푸조의 이공공팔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천십오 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달린 외판 단순 교체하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거기에 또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푸조의 이공공팔 일 점 육 에이치디아이 악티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함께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네, 이 푸조 차량들 정말 이제 디자인에 뼈를 갈았어요. 네, 확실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남과 다른 그런 느낌이 물씬 나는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푸조 마크, 네, 네, 이 호랑이 한 마리 서 있죠. <laughs> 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라이트 쪽도 지금 전체적으로 정말 투명도 좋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 범퍼 쪽도 지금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앞에 이게 보시면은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보셨을 때 일단 휠, 네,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스 없이 정말 깨끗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한번 봐드리면은, 네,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 부분도 범상치 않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문콕 기스 없이 깔끔한데요. 요 부분이 네, 굳이 디자인적인 요소일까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또 요 크롬도 앞이 아니라 뒤만 넣어줘서 좀 더 커 보이는, 네, 그런 차체를 연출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보시면은 루프 레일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휠도 동일하게 전체적으로 기스 거의 없이 깔끔하게, 어, 지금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뒤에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으로 보셔도 확실히 좀 뭔가 남다름을 좀 추구하는 것 같아요. 푸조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밑에 이 범퍼 보시면은 무광입니다. 네, 기스 잘 나지 말라고 이렇게 무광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후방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 건데요. 어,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은 뭐 에스유브이 다 공간? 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옆으로도 그렇고 거기다 육 대 사 폴딩을 하면 아예 완전히 평평해집니다. 쭉 하고 더, 어, 평평해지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적재 공간만큼은 확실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되게 큼지막한 공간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반대쪽도 지금 전체적으로 기스나 문콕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봤는데 이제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탁송이요? 네, 지역이 어디실까요? 아, 강원도 삼척이요?
가능합니다.
네. 아, 부산이요?
부산도 가능합니다.
네.
땅끝마을 해남이요?
땅끝마을 걱정 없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제주도요?
제주도 배 띄워서 가능합니다. 전국 어디든 탁송 거래 가능합니다.
네? 평양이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외관만큼 실내도 디자인에 엄청난 신경을 썼습니다. 정말 특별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어, 이 차량 정말 그냥 패셔너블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일단 이런 그레인부터 해가지고 위로 보시면 ambient light까지, 네, 이쪽으로 지금 보이시죠? 위에? 네, 엄청나게 많이 신경을 쓴 모습이 보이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옵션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아쉽게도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수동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요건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을 보시면은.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다 옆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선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보시면은 핸들이 또 이렇게 파워, 파워풀하고 되게 스포티한 거는 또 처음 봤어요. 핸들 구경도 지금 밑으로 보시면 약간 D컷 핸들 비슷하게 좀 약간 찌그러진 타원형? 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좀 우주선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리고 그 뒤로 보시면 어마무시하게 큼직한 paddle shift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보시면 이쪽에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계기판에도 이렇게 동일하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뭔가 좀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잠시 제가 카메라를 넘겨받아 와가지고요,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오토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차일드 락 버튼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좀 오토 파킹 있는 건 살짝 충격이에요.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썬루프는 아니지만 일단 푸조에서 밀고 있는 글라스 루프입니다. 네, 개방감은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바람 느껴지지 않지만 그래도 개방감 하나만큼은 끝내줍니다. 천장이 전체로 다 유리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는 이 글로브 박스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까지 사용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로 보시면 이 채널 블랙박스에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 뒤에 이렇게 센서까지 같이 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다른 온도로 조정할 수 있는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확실히 뭔가 좀 미래지향적이고 그리고 되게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들 간단하게 설명 들어갔는데 뒷자리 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로 왔습니다. 네, 푸조 이공공팔 겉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았는데 실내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네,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이 정도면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이 글라스 루프 때문에 조금 더 개방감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 확실히 되게 깔끔하게 잘 타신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나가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네, 엔진룸 상태도 지금 되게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도 디젤 엔진인데 상당히 조용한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앞에 보신 이 차량 정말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확실히 뭔가 남다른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남들과 다른 에스유브이를 원한다, 남들과 좀 다른 나는 뭔가 나만의 길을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인 차량으로 보여지는 요 푸조 차량, 다시 한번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자면은 이천십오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달린 외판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푸조 이공공팔 에이치디아이 악티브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네, 일단 전국 매물로 봤을 때도 제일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일 인 신조 차량의 주행거리도 육만 킬로미터. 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구매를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또 디젤의 합리적인 연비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정말 누구한테나 어느 분한테나 추천드려도 괜찮을 만한 차량인데요. 저희는 이 차량 이외에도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들 계속해서 가져와가지고 리뷰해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맨 앞에서 보셨죠? 저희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영상마다 한 번씩 커피 쿠폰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 너무 멀리 있으셔서 나 그냥 탁송으로 받고 싶, 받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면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직접 받고 안내해드리고 탁송 서비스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 계속해서 찾아와가지고 리뷰해드릴 예정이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